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디어 컨설팅 연구소 아이디어 컨설턴트 유상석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아이디어 365 시간에 이야기할 아이디어 소스는 주식 투자자, 그러니까 밀레니얼 세대라고 그러죠. 요즘 세대들을 밀레니얼 세대라고 그러잖아요. 예전엔 밀레니엄 세대라고 그랬었죠. 2000년도 때인가요? 그때가 아마 밀레니엄 세대라고 했었을 겁니다. 네, 근데 이제는 밀레니얼 세대라고 이야기를 한답니다. 오늘 이야기할 아이디어 365의 아이디어 소스에 대해서는 미국의 이 밀레니얼 세대의 젊은 투자가들이 좋아하는 회사가 두 회사가 있답니다. 이 두 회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그 첫 번째 회사는 드롭박스고요. 두 번째는 스포티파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드롭박스 아시나요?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예전에 무언가의 컴퓨터를 이용한다거나 이런 것을 이용하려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컴퓨터 같은 경우에 하드웨어가 있어야 되겠죠? 하드의 저장 장치에 이제 그 내가 뭔가를 저장할 수 있는 걸 저장했죠. 그 다음에 이동형으로는 외장 하드라는 게 별도로 있고, 또 USB라고 하는 게 제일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것들이죠. 그런데 드롭박스가 만들어지고 나서는 클라우드 서비스라는 것까지 발전이 되면서 이제는 굳이 외장하드를 들고 다닐 필요도 없고 USB를 들고 다닐 필요도 없이 기본적으로 드롭박스라든지 이런 저장 장치에 가져다가 올려놓기만 하면 꺼내다가 쓸 수 있는 거죠. 스포티파이는 어떤 회사입니까? 음악을 스트리밍하는 회사죠. 그러면 우리나라에도 다양한 뭐죠? 저는 음악 그걸 잘 안 써서 모르겠는데, 스포티파이 같은 것이 뭐 각종 뮤직 회사라든지 이런 회사에서들 다 제공들을 하고 있죠. 음원 제공을 하는데 스포티파이의 특징은 공유 스트리밍이라는 거잖아요. 음악 서비스에 대해서 이것을 서로 간에 공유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월가를 이렇게 들썩이게 만들었는데 이런 이야기가 있답니다. 드롭박스하고 스포티파이는 현재 그 젊은 밀레니얼 세대들의 투자자들, 월가의 투자자들한테는 이미 지배적인 위치에 오른 회사라고 평가를 받고 있고요. 그 밑으로 어떻게 보면 이류라고 얘기를 평가를 받는 게 스냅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을 있는 것들이 2류라고 평가를 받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결론적으로는 젊은 투자자들이 왜 드롭박스나 그 다음에 스포티파이를 더 투자 가치가 높은 회사로 평가를 하고 거기에 투자하는 것을 인색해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거죠. 투자라는 게 결론은 당장에 뭔가의 효과를 낼 수도 있을 수도 있고, 하지만 미래에 대한 가치를 있기 때문에 그 기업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평가하는 거겠죠. 총 네 가지로 이 밀레니얼 세대들의 투자가들이 열렬한 지지를 보이는 이유가 있답니다.
첫 번째는 소유할 필요가 없고 공유하면 된다는 게 이 두 가지 회사의 공통점인 건데요. 2009년에 이 우버라든지 2008년에 에어비앤비들이 먼저 공유 서비스라는 것을 만들어냈지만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서 시작하기 시작했죠. 드롭박스의 창업자 드류 휴스톤이라고 하는 사람은 버스에서 노트북으로 일하다가 USB를 집에다 놓고 온 것을 생각하고 어디서든지 내가 인터넷에 접속이 돼 있으면 거기 해당 공유 사이트에 들어가서 내 파일을 끄집어 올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아이디어로 드롭박스를 만들었답니다. 그래서 저장 장치가 아니라 인터넷 공간을 빌려서 쓰는 것이 됐죠. 실제로 클라우드 서비스가 이루어지면서 아마존에서 세계 전체의 서버 시장을 가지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 아마존이 물류 유통하는 회사지만 실질적으로 예를 들어서 국내에 있는 무언가 서비스를 하는 플랫폼을 운영하는 회사들이 예전 같으면 IDC 센터라고 해서 대형 큰 건물에 서버들, 큰 컴퓨터들을, 저장 용량이 센 컴퓨터들을 다 비치하고 있었지만 지금은 아마존 클라우드 서비스를 쓴다든지 아마존에서 이미 하드웨어들이 있는 것을 빌려다가 쓰는 서비스 형태를 이루어지게 하죠. 그래서 지금 드롭박스 같은 경우에 파일을 저장한다든지 그 다음에 파일을 공유한다든지 동기화시킨다든지 수정한 것을 자동으로 동기화시키는 이런 과정들을 드롭박스 안에서 전부 이루어질 수 있게끔 했어요. 스포티파이의 창업자는 다니엘 에크라는 사람이랍니다. 다니엘 에크라는 분인데 홈시어터로 음악을 찾거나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자기가 들었던 플레이리스트에 대한 것을 이게 힘들다라는 생각을 가졌어요. 저희만 하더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카세트테이프 세대이기 때문에 카세트테이프라든지 LP라든지 LCD, LC라든지 CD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묶여있는 가수들이 뭐 발라드 음악만 묶여있거나 락만 묶여있거나 하는 이런 혼합형이 있는 것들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한 가수에 대한 것들만 돼 있기 때문에 그 음악을 전체 들어도 그 중에 나한테 필이 꽂히는 음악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그간에는 다 할 수가 없어서 CD라든지 이런 걸 다 샀었죠. 근데 요즘 가수들은 음원을 발표할 때 어떻게 합니까? 음반도 내지만 실질적으로 한 곡만 내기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내가 플레이해서 들어봤던 자주 듣는 것을 예전에 우리가 CD에다 이렇게 한 곡씩 한 곡씩 해서 저장해서 녹음하던 형식으로 이 플레이리스트를 만들 수 있는 게 스포티파이에서는 가능한 거죠. 그래서 유명한 사람들의 스포티파이를 이용하는 고객들, 오바마 대통령도 스포티파이를 이용하는 고객이시잖아요. 그래서 오바마 대통령이 주로 듣는 20곡에 대해서도 플레이리스트를 플레이리스트를 공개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오바마 대통령은 이런 노래를 들으시는구나. 그럼 오바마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그거에 대해서 들을 수 있겠죠. 내지는 다른 유명인들이 어떤 음악을 듣고 있는지, 또 다른 사람이 어떤 걸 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유튜브의 어떤 컨텐츠를 보듯이 스포티파이에서는 이 플레이리스트를 가지고 공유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좋은 점이죠. 그걸 다시 각색을 하면 또 나만의 어떤 플레이리스트가 또 나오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뭔가 이렇게 색다르게 변해버렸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금 뭐 그 스포티파이 같은 경우에는 월가에서는 애플의 아이튠즈가 구식 서비스가 돼서 종이 신문이 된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스포티파이는 구글이라고 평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류라는 소리를 들을만 하겠죠. 그쵸? 이런 회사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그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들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알게 되다 보니까 첫 번째 사람들한테 단순하게 많이 이런 두 회사가 만들어지는 게 첫 번째가 공유만 하면 되는, 소유할 필요가 없는 이런 어떤 패러다임을 만들어줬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일단 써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어플리케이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프리미엄 버전이라고 그래서 이런 건 많이 이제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무료라든지 프리미엄 전략을 많이 씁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은 돈 쓰는 것을 일단 한번 써보고 기본을 써보고, 그 다음에 네가 돈 쓸 가치가 있으면 뭐 드롭박스 같은 경우는 용량을 증가를 해. 내지는 또 다른 기능을 했을 때 이런 돈을 내면 돼. 그 다음에 스포티파이 같은 경우에도 또 다른 기존까지는 광고를 보면서 음악을 들을 수 있었는데, 아, 광고 귀찮아 그러면 광고를 빼고 유료 회원으로 해서 할 수도 있죠. 이미 그 전략은 구글에서도 프리미엄 전략이, 프리미엄 전략이 아니라 이미 그 유료 전략이 나왔죠. 나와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다른 데서들도 마찬가지고요. 새로 어플이 나오는 것들도 이제는 아예 광고를 붙이지 않고 유료 전략을 하는 것이 효과적으로 먹히는 시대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 두 회사가 또 빨리 앞서갔는지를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요즘 세대들이 돈을 상대적으로 헤비하게 쓰기보다는 스몰화돼서 쓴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집중할 수 있게끔, 필요한 것만 가져가게끔 하는 부분으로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젊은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바람직한 거죠. 내가 필요한 것만 딱딱딱 군더더기 없이 가져갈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좋으면 추천하라는 거예요. 좋으면 추천하다 보니까 SNS가 기본적으로 이 밀레니얼 세대들이 키워놓은 하나의 플랫폼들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젊은 세대가 키워놓은 플랫폼이죠.
저희 때가 뭐 카페라든지 이런 것들의 그런 구성이라면 지금의 인스타그램이라든지 페이스북이라든지 이런 것들, 구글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지금 밀레니얼 세대들이 또 바꿔놓는 거죠. 요즘 중국에서 만들어진 틱톡이라고 하는 15초짜리 음악에 맞춰서 영상이나 춤을 적어하는 그 광고에 대한 것도 엄청난 유저를 확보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지금 어떻게 돈을 벌지에 대해서 딜레마에 빠져 있지만 그것도 뭐 지금 3초짜리 5초짜리 광고를 붙이는 부분으로 가고 있는 이런 트렌드가 바뀌고 있어요. 이게 짧은 시간 안에 틱톡이 확 올라갈 수 있었던 것도 뭡니까? 결론은 내 친구들한테 공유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공유라는 것이 잘 이루어져야지만 되는 것이 앞으로의 굉장히 큰 맥락인 거죠. 요즘 보시면 아시겠지만 페이스북이라든지 뭔가 이런 새로운 플랫폼들이 나와 있던 것은 공유가 굉장히 활성화되게 돼 있죠. 요즘 쇼핑몰 솔루션들도 모바일 버전이라든지 어플 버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공유가 활성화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좋게 볼 부분이지 안 좋게 볼 부분은 좀 개인적 관점에서의 좀 차이는 있을 수 있어도 이 공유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대기업의 협공에서도 꿋꿋하게 버텨냈다는 거예요. 드롭박스 같은 경우에 스티브 잡스가 사가려고 했었고 안 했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스티브 잡스가 관심을 가졌지만 못 저기 했죠. 스포티파이 같은 경우에는 구글, 페이스북, 텐센트, 중국의 텐센트 같은 회사가 호시탐탐 인수하려고 했는데 꿋꿋하게 버텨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만의 아성을 만들어갈 수 있는, 어디에 인수돼서 인수합병이 되는 게 전체적인 편하게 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그런데 이 두 회사는 꿋꿋하게 페이스북이 그랬던 것처럼 구글이 그랬던 것처럼 애플이 그랬던 것처럼 자기네들은 꿋꿋하게 가겠다라는 부분들을 가지고 간다는 게 어떻게 보면 밀레니얼 세대들의 월가의 젊은 투자자들한테 인정을 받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기만의 색깔, 자기만의 노하우, 자기만의 어떤 프라이드 이런 것들이 같이 고객들하고 맞닥뜨려지니까 그게 경쟁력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무엇보다도 드롭박스라든지 스포티파이는 음악이라든지 하드 용량이라든지 기존에 있었던 부분을 공유라는 것으로 어떻게 풀었느냐. 이게 이제 단순하게 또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퍼다 날리는 공유도 있지만, 하나의 공간을 내가 만들어 놓을 테니까 너는 필요한 만큼만 가져가. 필요한 기능만 사가. 어플리케이션에서 얘기하는 in-app에 대한 구조가 되는 거예요. 필요한 것만 사들이는. 그게 지금의 젊은 투자가들이, 밀레니얼 세대들의 젊은 투자가들. 뭐 본인이 돈 벌어서 투자자가 된 사람도 있을 거고, 부모의 돈을, 자산을 받아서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또 다른 색다른 사람의 투자자가 있겠지만, 그런 투자자들은 이런 회사들을 더 좋아하더라. 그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가 아이디어를 가지고 무언가를 만든다면 좀 더 스마트하고 이런 사람들이 좋아할 요소들을 그 사업의 어떤 비즈니스 모델에 포인트적으로 잘 집어넣어 놓을 필요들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이 어떠신지, 아이디어들이 또 다른 게 있으면 아래 댓글로 좀 참여 좀 해주시고요. 참여 좀 해주세요. <laughs> 진짜 한참 걸리네요. 뭐 그래도 꿋꿋하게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꾹 한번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구독하기 안 하신 분들 구독하기 한번 꾹 눌러주십시오. 공유하겠으니까 공유가 가능하신 분들은 공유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이디어365는 매일매일 진행되죠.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